의미 있는 지출, 가치 소비가 뜬다. 힘들게 번 소중한 돈을 기분 좋게 쓸 수 있는 곳. 나와 가족의 건강은 물론이고 환경까지 생각하는 착한 플리마켓으로 지금 출발합니다. 청주의 문화 중심지 동부창고를 찾았습니다. 주말 오전 시간, 너른 잔디밭에 한바탕 소란이 일어났는데요. 여심을 사로잡는 아기자기한 물건들. 대체 무슨 일일까요?
우와, 자꾸 눈이 번쩍번쩍 뜨이네요. 맛있는 거 투성이에요. 우와, 이것도 옛날에 많이 먹었던 간식들이잖아요. 와, 진짜 반갑다. 여기 보니까 엄청 다양한 게 많은데요. 뭐 수제 간식도 있고, 농작물들도 있고, 뭐 잼도 있고, 디저트도 있고. 헉, 여기 너무 재밌는데요?
생태교류 시장 달장이라고 하는 제로 웨이스트 농부시장이 열리고 있어요.
제로 웨이스트요?
제로 웨이스트라고 하면은 쓰레기가 최대한 배출되지 않도록 조금 이제 다회용기를 갖고 오셔서 먹거리를 사신다든지 아니면 비닐봉투를 사용하지 않기 위해 장바구니를 가지고 오신다든지 이런 정도의 활동까지도 제로 웨이스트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업사이클링, 리사이클링 제품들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생태교류 시장이란 아름답게 환경을 생각한 식재료들이 가득한 달장마켓.
색감이 너무 예뻐요.
색깔이 너무 예쁘죠?
네, 저 이런 색상 토마토 처음 봐요.
어떻게 재배하신 건가요?
종자가 원래 흰 색깔 종자가 나오는 거예요. 보라색, 검은색, 흰색.
우와, 토마토가요?
네. 네.
진짜 싱싱하고 맛있는 우리 농작물들 있잖아요. 색깔도 너무 예쁘고 자랑할 시간 좀 드릴게요. 자랑해주세요. <laughs>
보통 마트에서는 플라스틱에다 담아서 판매하는데 이 마켓 취지에 맞춰서 종이로 포장해서 왔어요.
큼지막한 손으로 달콤한 간식을 만들어온 So Sweet, 부드러운 남자도 만날 수 있답니다.
아버지가 아들을 위해 만드는 수제 쿠키 전문점입니다.
아버지가 아들, 그러면 아드님?
아니요, 아버지요.
아니요, 제가 아버지고요.
아버지예요?
<laughs> 처음 나왔는데 조금 어색할 줄 알았거든요. 근데 주변에 이제 같이 하시는 분들이 또 잘 챙겨주시고 또 팔아도 주시고 소개도 해주셔서 너무나 재미나게 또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구입할 수 있는 농산물은 재배 농법도 남다릅니다. 유기농법으로 키운 질 좋은 먹거리를 구입할 수 있죠.
무농약, 저농약, 무농약, 그리고 친환경, 그다음에 유기농으로 넘어가는데 보통 처음에 시작해서 유기농까지 넘어가는데 4년 이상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걸 다 이제 하시고 굉장히 오랫동안 유기농 농사를 지으신 곳이에요.
나들이 삼아 동부창고를 찾은 시민들. 의미 있는 소비로 특별한 시간을 보내는데요.
평소에 이런 식물들 좋아하시나 봐요?
어, 맞아요.
근데 어떻게 달장마켓으로 이렇게 식물을 사러 오신 거예요?
<laughs> 공간 자체가 너무 예쁘고 의도도 너무 좋아가지고 일부러 집이 좀 먼데 여기 와가지고 이것저것 구경하고 있어요.
네. 아, 진짜. 평소에 환경에 관심이 좀 있으신가 봐요.
어, 네, 맞아요.
어떻게 있으세요?
밥 먹을 때 좀 채식을 지향한다든지 뭐 쓸 때 일회용품 잘 안 쓰고 이 정도. 네. <laughs>
역시 셀러뿐만 아니라 또 사러 오시는 고객분들도 이렇게 환경을 사랑하시는데 너무 예뻐요. 뭐 사신 거예요?
저 페퍼민트 <laughs> 샀어요.
페퍼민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와, 뭐 엄청 사셨는데 뭐 사셨어요?
수세미를 샀습니다.
수세미요?
네.
이거 무슨 수세미예요?
천연 수세미 요즘에 친환경으로 해서 하고서 애기 거 닦을 때 제가 쓰고 있거든요. 세제를 쓰지 않아도 잘 닦여서 원래 인터넷으로 샀는데 우연히 오프라인에 있어서 사게 됐습니다. 아주 좋아요.
그래요? 아, 진짜요?
네. 네.
이거 나중에 쓰고 그냥 쑥 버리면 되는 거죠?
네, 그렇게 해서 너무 편하고 좋아요.
신나는 쇼핑으로 허기가 질 무렵 어디선가 풍겨오는 맛있는 냄새가 발길을 잡아끄는데요.
저희 셀러분들 판매하시는 채소 가지고 이제 식단을 좀 짜가지고요. 셀러분들뿐만 아니라 이제 시간에 맞춰서 반짝 열리는 달장의 시간에 맞춰서 오시는 분들한테 근데 다회용기를 가지고 오시면은 이렇게 담아드리고 있어요.
아, 그러니까 우리가 직접 용기를 가지고 와야지만 먹을 수 있는 거네요.
네, 네, 네.
한 번 쓰고 버리는 일회용기는 가라! 여러분, 달장마켓에 오실 땐 다회용기도 꼭 챙겨오세요.
대표님, 저도 용기 가져왔어요.
네.
드디어 밥을 먹네요.
담아드리겠습니다.
탄소 배출 걱정 없는 채식 식단. 생활 쓰레기 배출 1도 없는 건강한 식사. 환경을 지키는 일 결코 어렵지 않습니다. 이렇게 생활 속 작은 실천으로 누구나 가능하죠.
아, 진짜 맛있어요. 무엇보다 또 이렇게 다회 용기에다 먹으니까 환경적인 부분도 진짜 제대로 챙길 수 있고 구경도 하고 맛있는 밥도 먹고 일석이조인데요. 맛있어. 너무 신선해요. 그리고 아, 맛있다.
아직 끝이 아닙니다. 지구와 환경에 대해 우리 아이들과 함께 고민해보는 재미난 프로그램도 있는데요.
안 할 거야?
달장이 뭔지 선생님한테 소개받았잖아요. 그러면은 그 달장을 여기다가 그려서 소식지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마켓에서 만난 먹거리들이 어떻게 우리 식탁에 오르는지 직접 그림을 그려보는 시간.
SNS에서 우연히 보고 아이랑 함께 와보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참여하게 됐습니다. 네.
실제로 참여해보니까 어떠세요?
네, 되게 아이도 생각보다 좋아하고, 네. 그러니까 집에 가서도 막 얘기를 많이 하는 편이어서, 네, 지금은 숫기가 없지만, <laughs> 네, 좋은 경험이 될 것 같아요.
농부의 정성과 먹거리의 소중함, 생태 수업까지 단번에 해결할 수 있는 달장마켓의 착한 교육 프로그램은 어린이들의 신나는 미술 놀이터랍니다.
잘 그렸나요? 그러니까 착한 마켓, 달짝 마켓 해서요. 제일 중요한 거, 제로 웨이스트. 책을 보면서 저도 더 관심을 많이 가져야겠다, 우리 환경을 지켜야겠다 생각을 해서 그려봤습니다.
꼬마 친구들의 그림은 많은 사람들이 감상할 수 있도록 동부창고 마당, 포토존에 전시되는데요.
우리 친구들 왜 이렇게 잘 그린 거야?
제일 잘 그린 친구 옆에다가 붙이겠는데?
아, 하필. 아이, 정정당당하게 한번 옆에다가 붙여보겠습니다.
피카소도 울고 갈 그림 실력들. 비록 나이는 어리지만 그림 속에는 환경을 생각하는 깊은 고민이 담겨 있습니다.
아, 봄, 여름, 겨울 채소들이 다 같이 어우러지는 그런 건가요?
맞아요.
호박도 있고.
사계절의 그림입니다.
아, 그런 큰 뜻이 숨어 있었던. <laughs>
그렇네요. 큰 뜻이.
음,
야, 나쁘지 않네요. 네, 나쁘지 않네요.
그러게요. 네.
아! <laughs>
달장마켓의 하이라이트, 어른들을 위한 공예 체험 부스도 놓치지 마세요.
아, 재밌어요.
어떤 게 제일 재밌으세요?
저는 건축한 사람이어가지고 맨날 컴퓨터만 만지는데 이런 거 하니까 재밌는 것 같아요.
건축가의 느낌 알죠? 오차도, 한치 오차도 허용할 수 없다. 그 마음으로 이렇게 빚고 계신 건가요?
네.
달의 시간으로 자라나는 농작물이 있고
환경을 생각하는 착한 소비가 있는
달장마켓으로.
놀러오세요!
환경을 지키기 위해 노력하는 청년들을 만날 수 있는 곳, 건강한 식재료를 구입할 수 있는 곳, 재미난 문화 프로그램까지 가득한 곳. 착한 플리마켓에서 가치 있는 소비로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내는 건 어떨까요?